안녕. 뭐 하려고 해요? 아, 오늘 월요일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겨워. 학생에서 처음 직장인 되고 가장 막막했던 건 끝없는 월요일이 있다는 사실. <laughs> 끝없는 월요일이 있고 이 월요일이 자꾸만 월요일이고 <laughs> 그게 제일 곤란했던 것 같아요. 왜 월요일이 안 끝나지? <laughs> 오늘은 그냥 우유가 제 아침입니다. 저번 주에 다이어트 해가지고 1kg를 뺐어요. 딱 1kg를 뺐는데 주말에 좀 먹고 그래가지고 한 200g? 100g 정도가 더 쪘어요. 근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이 안 쪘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또 1kg 정도를 뺄 생각입니다. 그러면 좀 더 많이 빠지겠죠? 계획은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저녁만 해도 당장 저녁에 가족들끼리 회 떠다가 먹기로 해가지고 제가 일하는 지역이 바닷가 쪽 동네다 보니까 이렇게 회를 시장에서 좀 싸게 뜰 수가 있어요. 맛있고 신선한 회를. 그래서 가을은 전어잖아요. 근데 이제 거의 겨울이긴 하지만 가을에 전어철을 맞아가지고 전어를 좀 떠와서 먹으려고 합니다. 시작부터 조금 살찌는 소리가 들리긴 한데 월요일 아침이라 차가 좀 막히네요. 월요일은 이상하게 차가 좀 막혀요. 안녕. 뭐 하려고 하는데? 뭐. 어떻게 되지, 어린 교육?
몇 명인지 검색해볼까?
80몇 명인가 그럴
아, 이런 데 그냥 PPT 띄울까 싶기도 해, 가끔.
아, 진짜 짜증.
그래서 여기 무조건 어차피 다 해달라고 할 거예요. 자, 우리 12월에 몇 개 남겨놓을 건지만 해봅시다. 3개 남겨놔요? 4개 남겨놔요?
오늘은 밀린 걸 좀 처리를 하려고 왔어요. 아무래도 해외여행을 갔다 온다거나 하면은 좀 밀려요. 그래가지고 밀린 거를 해결해야 될 것 같아서 그 서류 정리하는 곳으로 왔습니다. 너무 지금 할 게 많은데 우선은 연말 전에는 서류를 잘 정리하는 게 제일 중요해서 서류를 정리를 하려고 해요. 지금 피부가 되게 엉망이에요. 막 이렇게 뭐도 나고 뭐 난 게 되게 많아요. 아, 맞다. 뭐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어린이 사생대회 한 건데 아이들이 그린 거예요. 이렇게 사생대회 하기도 해요. 가끔. <laughs> 재밌는 일이죠. 이 옷은 겨울 제 사무실 외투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로 이제 계속 어떤 옷을 입고 와도 이제 계속 이 옷만 화면에 나올지도 몰라요. 겨울 내내 이제 막 입을 수 있는 사무실용 외투 다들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신발은 털실내와 이제 꺼내야 될 것 같아요. 멋진 남자야, 잘생긴 남자야, 좋았어, 잠이 차, 짜자, 짜자.
오늘은 퇴근을 일찍 했는데 집에 이제 혼자 있게 돼가지고 평소에 해먹고 싶었던 다이어트식을 해먹으려고 해요. 제가 예전에 중국에 잠깐 살았을 때가 있는데 그때 당시도 이거 포두부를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요새 한국에 약간 중국 식재료가 되게 유행을 해서 사기가 쉬워졌더라고요. 요 반달 모양으로 그냥 이렇게 잘라줄게요.
엉망이긴 한데 대충 완성이 됐어요. 이게 면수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냥 후추간만 하고 노른자만 넣어서 간이 좀 덜 된 건 있는데 면은 아니라서 되게 파스타 같다 이런 느낌은 좀 덜하지만 가지 이렇게 살짝 구운 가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녁에 퇴근을 하고 야매 반쎄오를 만들어 볼까 해요. 제가 최근에 베트남을 다녀왔는데 제일 맛있게 먹은 게 반쎄오였어요. 그래서 반쎄오가 원래 반쎄오 가루도 있고 안에 넣어야 되는 것도 많고 그러긴 한데 그냥 사실 조금 귀찮아가지고 그냥 숙주만 하나 사왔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계란을
지금 사실 다이어트 중인데 오늘
가지고 그냥 말이 반쎄오지 그냥 계란 지단에 숙주 넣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해먹으려고 해요. 끼우고 이렇게 빠져요. 이걸로 하려고 해요. 뜨거워! 소스를 사왔어요. 비슷한 소스일 것 같아서 피시 소스 이런 거 사온 거고, 그다음에 좀 비슷할 것 같아서 사온 거예요. 재료는 세팅이 됐습니다. 이렇게 숙주 아까 조금 남은 거랑 상추랑, 이게 베트남에서 사온 그런 물에 적시지 않아도 되는 그런 라이스 페이퍼예요. 가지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랑 완전 200% 다른 반쎄오가 완성. 모르겠는데 솔직히 반쎄오 느낌은 안 날 것 같아요. 완전 계란말이처럼 돼가지고 이렇게 상추 싸가지고 싸서 반쎄오라기보다 그냥 계란말이 싸먹는 기분이긴 한데 소스 찍어서 다이어트 하시더라도 꼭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안녕.